여러분 안녕하세요. 영어가 너무 어렵게 느껴지시나요? 특히 단어 암기는 해도 해도 끝이 없고 돌아서면 까먹는다고요? 오늘은 제가 여러분의 영어 단어 암기 고민을 한 방에 날려줄 절대로 까먹지 않는 영어 단어 공부법을 알려드릴게요. 웹 검색으로 최신 기법까지 싹 다 모아왔으니 이 영상 하나로 단어 암기 완전 정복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Let's dive right into it. 바로 들어가 봅시다. 많은 분들이 단어 암기를 할 때 그냥 단어만 죽어라 외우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그건 정말 비효율적인 방법이에요. 우리 뇌는 단순히 정보를 주입하는 것보다 의미 있는 연결고리를 만들고 반복적으로 사용할 때 훨씬 더 잘 기억하거든요. 뇌 과학적으로도 증명된 사실이죠. 단어는 단순히 문자를 외우는 것이 아니라 그 단어가 가지고 있는 개념과 감각, 그리고 다른 단어들과의 관계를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럼 첫 번째 비법부터 알아볼까요? Know your why. 당신의 왜를 아세요. 네, 바로 학습 목표와 스타일에 따른 맞춤형 전략을 세우는 겁니다. 여러분이 왜 영어를 공부하고 어떤 시험을 준비하는지에 따라 단어 암기 방법이 달라져야 해요. 단순히 영어가 좋아서 하는 건지 아니면 특정한 목표가 있는지 명확히 하는 거죠. 예를 들어 수능을 준비한다면 소리내어 읽고 정기적인 복습이 중요합니다. 수능 영어는 독해 지문이 길고 어휘 난이도가 높기 때문에 눈으로만 보는 것보다는 소리내어 읽으면서 단어의 발음과 뉘앙스를 함께 익히는 것이 좋아요. 그리고 수능 특유의 출제 경향에 맞춰 빈출 단어들을 집중적으로 공략하는 전략도 필요하죠. 반면 공무원 시험처럼 쓰기가 중요하다면 반복적인 쓰기 연습을 통해 손으로 기억하는 방식이 효과적이죠. 공무원 영어 시험은 문법 문제나 영작 문제에서 정확한 단어 스펠링과 활용 능력을 요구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직접 손으로 써보고 문장 안에서 단어를 활용하는 연습이 필수적입니다. 또한 시험에 자주 등장하는 숙어나 관용어구들을 따로 정리하여 암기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만약 영어 초보자라면 흥미를 잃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해요. 너무 어려운 단어부터 시작하기보다는 일상생활에서 자주 쓰이는 쉽고 재밌는 단어들부터 시작해서 성취감을 느끼는 것이 좋습니다. 재밌는 유튜브 영상을 시청하면서 쉐도잉 따라 말하기를 해보는 건 어떨까요? 좋아하는 미드나 영화를 보면서 자막 없이 단어를 유추해보고 재미있게 반복 학습하는 거죠. 이렇게 하면 단어의 발음과 억양, 그리고 실제 대화에서 어떻게 사용되는지까지 자연스럽게 익힐 수 있어요. 그럼 자연스럽게 단어가 머릿속에 쏙쏙 들어올 거예요. 팝송을 들으며 가사를 따라 부르거나 영어 동화를 읽는 것도 좋은 시작점이 될 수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드디어 핵심 효과적인 암기 기법입니다. Don't just memorize, visualize. 그냥 외우지 말고 시각화하세요. 단어를 그냥 외우는 대신 다양한 방법으로 시각화하고 연관성을 만드는 거예요. 우리 뇌는 이미지와 스토리에 훨씬 더 강하게 반응합니다. 단순히 글자만 외우는 것은 마치 퍼즐 조각 하나하나를 따로 외우는 것과 같아요.
하지만 이 조각들을 연결해서 하나의 큰 그림을 만들면 훨씬 기억하기 쉬워지죠. 첫 번째, 유튜브 단어장 활용. 요즘은 정말 좋은 유튜브 채널이 많아요. 영단어 학습 전문 채널부터 원어민 유튜버들이 사용하는 실제 표현들을 정리해주는 채널까지 다양합니다. 다양한 리뷰와 추천 영상을 참고해서 자신에게 맞는 단어장을 선택해보세요. 영상으로 단어의 뉘앙스나 실제 사용 예시를 볼 수 있어서 훨씬 효과적입니다. 예를 들어 특정 유튜버가 자주 쓰는 표현이나 단어들을 정리해서 나만의 단어장을 만드는 것도 좋아요. 영상에서 단어가 사용되는 상황을 보면서 "아, 이 단어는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쓰는구나" 하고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게 되죠. For example, some YouTubers often use the phrase "spill the tea." 예를 들어 어떤 유튜버들은 종종 spill the tea라는 표현을 사용하곤 하죠. Spill the tea. 비밀을 털어놓다, 소문을 퍼뜨리다. 이 표현은 친구들끼리 모여서 비밀 이야기나 가십거리를 나눌 때 많이 써요. 마치 찻잔에 담긴 차를 쏟아내듯이 솔직한 이야기를 한다는 의미에서 유래했죠. 이런 식으로 단어의 유래나 문화적 배경을 함께 알면 훨씬 기억하기 쉽겠죠. Spill the beans라는 비슷한 표현도 있어요. 이것 역시 비밀을 누설한다는 뜻인데 옛날 투표 방식 중 콩으로 찬반을 가리던 것에서 유래했다고 합니다. 콩을 쏟으면 어떤 후보에게 표를 줬는지 비밀이 탄로나는 거죠. 이렇게 단어의 어원을 함께 알면 더욱 흥미롭고 기억에도 오래 남아요. 두 번째, 플래시카드. 이건 고전적인 방법이지만 여전히 강력합니다. 단어와 뜻을 적어서 반복 학습하고 스스로 테스트 해보세요. 앞면에는 영어 단어, 뒷면에는 한국어 뜻과 함께 예문이나 이미지를 추가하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요즘은 메모리워드 같은 앱을 활용해서 이동 중에도 스마트폰으로 간편하게 복습할 수 있어요. 걷는 동안이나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자투리 시간에 효율적으로 학습할 수 있죠. 단순히 단어의 뜻만 외우는 것을 넘어 발음까지 같이 들어보고 따라 말해보는 기능이 있는 앱을 활용하면 더욱 좋습니다. Practice makes perfect, especially with flashcards. 플래시카드로는 연습이 완벽을 만듭니다. 세 번째, 주제별 학습. 관련 단어들을 묶어 연관시켜 암기하는 방법이에요. 우리 뇌는 개별적인 정보보다 서로 연결된 정보들을 더 잘 기억합니다. 마인드맵을 활용하면 훨씬 효과적입니다. 예를 들어 여행이라는 주제를 정하고 비행기, 호텔, 여권, 관광지, 기념품, 예약, 수화물, 탑승권, 환전 등 관련된 단어들을 쭉 적어보는 거죠. 이렇게 연관성 있는 단어들을 함께 외우면 시너지 효과가 나서 훨씬 오래 기억돼요. 마치 하나의 거미줄처럼 단어들이 연결되면서 한 단어를 떠올리면 자연스럽게 다른 단어들도 연상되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Let's try an example with the topic travel. 여행이라는 주제로 예를 들어볼까요? Flight, hotel, passport, sightseeing, souvenir, booking, luggage, boarding pass, currency exchange, 비행, 호텔, 여권, 관광, 기념품, 예약, 수화물, 탑승권, 환전. 이 단어들을 하나의 이야기처럼 연결해서 외워보는 거예요. 비행기를 타고 호텔에 도착해서 여권을 보여주고 유명한 관광지를 돌아다니며 기념품을 샀다.
돌아와서 다음 여행을 예약하고 수화물을 싸고 탑승권을 챙겨 환전했다. 이렇게요. 어때요? 훨씬 재밌고 기억에 잘 남지 않나요? 이렇게 자신만의 스토리를 만들어가면 단어 암기가 지루한 작업이 아니라 즐거운 상상력 놀이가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문맥 속에서 학습. 단어를 고립적으로 암기하는 대신 문장이나 상황 속에서 학습하여 활용 능력을 향상시키는 방법입니다. 단순히 애플 사과라고 외우기보다는 I ate a red apple. 나는 빨간 사과를 먹었다. 와 같이 문장 속에서 익히는 거죠. 이렇게 하면 단어의 쓰임새와 함께 자연스럽게 문장 구조도 익힐 수 있어요. 단어가 어떤 전치사와 함께 쓰이는지, 어떤 동사와 잘 어울리는지 등 collocation, collocation까지 함께 익힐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실제 대화나 글쓰기에서 단어를 정확하고 자연스럽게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영어 원서를 읽거나 영어 드라마를 볼 때 모르는 단어가 나오면 문맥을 통해 의미를 추측해보고 사전을 찾아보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Don't just learn words, learn them in context. 단어만 배우지 말고 문맥 속에서 배우세요. 다섯 번째, 반복 학습. 강역 반복 학습 기법 Spaced Repetition 시스템을 사용해서 주기적으로 단어를 복습하세요. 우리 뇌는 특정 주기로 반복될 때 정보를 장기 기억으로 전환하는 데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오늘 외운 단어를 내일, 3일 뒤, 일주일 뒤, 한 달 뒤 이런 식으로 복습 주기를 설정하는 거죠. 에빙하우스의 망각 곡선 이론에 따르면 학습 후 시간이 지남에 따라 기억은 점차 희미해집니다. 하지만 적절한 시기에 반복 학습을 해주면 기억을 다시 강화하고 망각을 늦출 수 있어요. 이 시스템을 통해 효율적으로 학습 시간을 관리하고 장기 기억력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수많은 연구를 통해 그 효과가 입증된 과학적인 학습법입니다. Repetition is the mother of all learning. 반복은 모든 학습의 어머니입니다. 여섯 번째, 쓰기 연습. 단어를 직접 쓰면서 암기 효과를 높이고 개인 어휘 노트를 활용해 보세요. 손으로 쓰는 행위는 뇌를 자극해서 기억력을 향상시킵니다. 단순히 한번 쓰는 것을 넘어 여러 번 반복해서 쓰면서 단어의 철자를 정확하게 익히는 것이 중요해요. 예쁜 노트에 단어, 뜻, 발음 기호, 예문, 그리고 연상되는 그림까지 그려가며 자신만의 단어장을 만들어 보세요. 나중에 보면 뿌듯함도 두 배. 직접 손으로 작성한 노트는 나중에 다시 찾아볼 때도 훨씬 친근하고 기억하기 쉬울 거예요. 디지털 시대의 아날로그적인 방법이 오히려 더 강력한 효과를 낼 때도 있습니다. Writing it down helps ingrain it in your memory. 적어두는 것은 기억 속에 각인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Ingrain. 기억이나 습관 등을 깊이 새겨두다, 배어들게 하다. 여기서 ingrain이라는 단어도 하나 배우네요. 어떤가요? 문맥 속에서 배우니 훨씬 쉽게 이해되죠. 이 단어는 어떤 개념이나 습관이 깊이 뿌리내리게 한다는 의미로 오늘의 학습법이 여러분의 뇌 속에 깊이 ingrain 되기를 바랍니다. 일곱 번째, 연상 기법. 까다로운 단어 암기 시 연상 기법을 활용하여 기억력을 강화하세요. 예를 들어 gregarious 사교적인이라는 단어를 외울 때 그래, 그래, 많이 웃으리어스 이런 식으로 자신만의 스토리를 만드는 거죠. 좀 엉뚱해도 괜찮아요.
중요한 건 자신에게 효과적인 방법으로 기억하는 겁니다. 또 다른 예시로 ubiquitous 어디에나 있는, 편재하는 라는 단어를 외울 때 ubiquitous, 세상 어디에나 있는 컴퓨터처럼 연상할 수 있죠. 혹은 benevolent 자비로운, 인자하는, benefit 혜택을 많이 주는 사람으로 연결해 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자신만의 기발하고 재미있는 연상법을 만들면 아무리 어려운 단어도 쉽게 머릿속에 저장할 수 있습니다. Let's use a mnemonic for a tricky word. 까다로운 단어를 위해 연상 기법을 사용해 봅시다. Mnemonic. 기억을 돕는 연상기호, 특히 운율이나 두운을 이용한 것. 기억술. 여덟 번째, 한국어, 영어 순서 암기. 회화 상황에서 활용도를 높이기 위해 한국어 뜻을 보고 영어 단어를 떠올리는 연습을 하세요. 우리는 보통 영어를 보고 한국어 뜻을 떠올리는 것에 익숙해요. 하지만 실제로 말을 할 때는 한국어로 생각하고 영어로 바꿔 말해야 하죠. 이 연습을 통해 순발력을 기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나는 배고프다라는 한국어 문장을 듣고 바로 I am hungry라고 말할 수 있도록 연습하는 거예요. 단순히 단어 하나하나를 번역하는 것을 넘어 문장 단위로 연습하면 더욱 유창한 회화 실력을 갖출 수 있습니다. 롤플레잉이나 친구와 함께 영어로 대화하는 연습을 할 때 이 방법을 활용하면 좋습니다. Think in Korean, speak in English. 한국어로 생각하고 영어로 말하세요. 이제 스마트폰 앱을 활용하는 방법도 알아볼까요? 요즘은 정말 좋은 영어 단어 앱들이 많아요. 매일 새로운 단어를 학습하고 실제 문장에서 활용하는 연습을 꾸준히 해보세요. 영단어 GPT와 같은 AI 기반 단어장은 예문 생성부터 복습까지 알아서 척척 도와줘서 정말 편리합니다. AI가 여러분의 학습 패턴을 분석해서 필요한 단어를 추천해주거나 약한 부분을 집중적으로 복습시켜주는 맞춤형 학습을 제공하기도 해요. 앱의 푸시 알림을 활용해서 잊지 않고 복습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자투리 시간에 폰을 들여다보는 대신 유익한 앱을 활용하여 단어 학습을 하는 습관을 들이면 놀라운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겁니다. There's an app for that. 그것을 위한 앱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시간 관리 및 복습의 중요성입니다. Consistency is key. 꾸준함이 핵심입니다. 한 번에 너무 많은 단어를 암기하려 하지 마세요. 뇌는 한 번에 처리할 수 있는 정보의 양의 한계가 있습니다. 매일 꾸준히 1000여 개 정도의 단어를 학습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정도 분량이면 부담 없이 지속할 수 있고 매일 성취감을 느끼면서 학습 동기를 유지할 수 있어요. 그리고 규칙적인 복습을 통해 장기 기억으로 전환하는 것이 중요하죠. 자투리 시간을 활용해서 틈틈이 복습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출퇴근 시간, 점심시간, 잠시 쉬는 시간 등 짧은 시간들을 모으면 하루에도 꽤 많은 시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10분, 15분이라는 짧은 시간이라도 집중해서 단어를 복습하면 그 효과는 생각보다 훨씬 큽니다. 이러한 습관들이 쌓여 엄청난 변화를 만들어낼 거예요. Even 5 minutes can make a difference. 단 5분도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추가 조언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뇌를 속이는 암기법. 이상국 제임스 원장님처럼 1시간에 200개 단어를 암기하는 비법도 있어요. 이는 뇌의 단기 기억 용량을 최대한 활용하고 이를 반복적인 자극으로 장기 기억으로 전환시키는 방법입니다.
15분마다 반복 학습해서 기억을 유지하고 말로 뜻을 되뇌이고 손으로 적어보는 연습을 하는 거죠. 이 방법은 특히 단기간에 많은 단어를 외워야 할 때 유용합니다. 시험을 앞두고 있거나 특정 주제의 단어들을 빠르게 익혀야 할 때 활용해 보세요. 하지만 꾸준한 장기 학습과는 병행되어야 합니다. 이 방법만으로는 모든 단어를 완벽하게 기억하기 어렵기 때문이죠. Trick your brain into remembering more. 뇌를 속여 더 많이 기억하게 하세요. 두 번째, 정확한 이해. 단어의 뜻을 명확하게 말하고 쓸 수 있어야 완전히 암기한 것으로 간주하세요. 애매하게 아는 것 같아 하는 단어는 사실 모르는 단어입니다. Familiar 익숙한 단어와 known 하는 단어는 분명히 다릅니다. 완벽하게 설명할 수 있을 때까지 반복 학습해야 합니다. 그 단어를 활용해서 문장을 만들고 그 문장을 통해 다른 사람에게 설명할 수 있을 때 비로소 그 단어를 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한국어 뜻만 아는 것을 넘어 영어로 그 단어를 정의하거나 관련된 다른 단어들을 설명할 수 있는 수준까지 끌어올리는 것이 목표가 되어야 합니다. If you can't explain it, you don't understand it well enough. 설명할 수 없다면 충분히 이해하지 못한 것입니다. 세 번째, 스스로 실력 과대평가 금지. 이건 정말 중요해요. 아는 단어와 본 적 있는 단어를 구분해야 합니다. 어디서 본 것 같은데 하는 단어는 과감하게 모르는 단어 취급하고 다시 확실하게 학습하세요. 우리 뇌는 불완전한 정보를 마치 아는 것처럼 착각하게 만들 때가 있습니다. 이런 착각을 피하려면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지고 테스트하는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이 단어로 문장을 만들어 볼까? 이 단어의 유의어는 뭘까? 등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는 거죠. 겸손하게 접근하는 것이 실력 향상의 지름길입니다. 모르는 것을 인정하고 다시 배우려는 자세가 진정한 성장을 가져옵니다. Be honest with yourself about what you truly know. 당신이 진정으로 아는 것에 대해 스스로에게 정직해지세요. 자, 지금까지 까먹지 않는 영어 단어 공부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핵심 원리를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Let's recap the core principles. 핵심 원리를 요약해 봅시다. 영어를 보고 뜻을 떠올린 후 확인하는 간단한 테스트를 반복하세요. 이 테스트는 여러분이 단어를 chain recognition 하는 것을 넘어 회상 레컬 할 수 있는지 확인하는 과정입니다. 매일 누적 복습을 잊지 마세요. 간격 반복 시스템을 활용하여 효율적으로 복습하고 기억이 사라지기 전에 다시 되살려야 합니다. 이 두 가지 원칙만 꾸준히 지켜도 여러분의 영어 단어 실력은 놀랍도록 향상될 겁니다. 단순히 단어를 외우는 것을 넘어 문맥 속에서 살아있는 단어를 익히고 꾸준히 반복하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영어는 언어이기 때문에 살아있는 유기체처럼 지속적으로 사용하고 접해야 합니다. 오늘 배운 방법들을 통해 단어 암기가 더 이상 고통스러운 일이 아닌 즐거운 탐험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제 여러분도 영어 단어 암기의 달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방법들을 꾸준히 실천한다면 분명 여러분은 원하는 영어 실력을 얻게 될 것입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오늘 제가 알려드린 팁들이 여러분의 영어 공부에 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직접 확인하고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적극적인 참여를 기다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Keep up the good work, everyone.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